아, 정작 죽음이라는 게 뭐며 죽은 다음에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아시다시피 이제 죽음을 그 막연하게 이제 두려움의 대상으로 어, 보기 때문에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 이제 꺼려하고 죽음 자체를 생각조차 하기 싫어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지 않습니까? 아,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아느냐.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될지 아무도 알 수 없고, 그래서 살았을 적에 잘 먹고 잘 입고 재밌게 살면 그만이지 무슨 죽음 같은 걸 이야기할 필요 있느냐. 많은 이제 어려운 환자들을 지난 몇십 년 동안에 만났는데 어떤 임종에 가까운 환자들은 이제 본능적으로 자기의 죽음이 임박했다는 걸 알아요. 어, 가족이나 가까운 친지들과 자기 죽음에 대해서 터놓고 이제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생전에 그 여러 가지 신변도 정리하고 죽음을 준비하려고 그렇게 하는데, 그 임종 환자가 이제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면 그 가족들이나 주변 친지들이 하는 태도가, 아, 그럼 무슨 쓸데없는 소리를 하지 마세요. 다 안 죽어요. 곧 낫습니다. 이렇게 해서 말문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아, 정작 죽음이라는 게 뭐며 죽은 다음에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터놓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그런 것을 이야기할 기회가 없어가지고 마지막에 고통스럽게 세상을 떠나는 경우가 많이 있고, 또 이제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이 임종 환자가 죽음이 임박했다고 하는 것을 의사와 환자 가족은 아는데, 아, 정작 당사자인 본인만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이런 사람들도 죽음에 대해서 전혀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막상 주, 죽음에 임박하게 되면은 두렵고 이제 고통스럽게 이제 세상을 떠납니다. 저는 그 중환자실에서요, 그 사람 죽는 걸 많이 봤습니다. 임종을 많이 봤는데, 이제 어떤 분들은 정말 편안하게 그 정말 아름다운 죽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하는데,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너무 두려워하고 고통스럽고요, 정말 보기도 민망할 정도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임종 모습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런 걸 볼 때마다 제 마음에 나는 죽을 때 저렇게는 안 죽어야 될 텐데, 그렇게 해서 제 자신을 돌아보고 죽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이 죽음을 터놓고 이야기를 하고 생각하고 공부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내가 이제 죽음, 죽음학의 전공자도 전문가도 아닌데 내가 이런 말을 한 이유는, 오늘 우리 사회에서 죽음을 화제로 이야기하는 것이 좀 금기시 됐다가요, 이제 외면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아무리 죽음을 외면하더라도 어느 때인가는 반드시 죽음과 대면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일은 생사대사라. 날생자, 죽을 사자, 큰 대자, 일사자. 나하고 죽는 일이 가장 큰 일이란 말입니다.
근데 이 나고 죽는 일이 가장 큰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평소에 준비 안 한다고 해서야 이 말이 되겠습니까, 이게? 아, 우리가 이제 학생 때요, 평소에 시험 공부를 착실히 잘 해두면은 시험에 임박해서도 덜 불안하고 성적도 좋은데, 평소에 공부는 전혀 안 하고 있다가 시험에 임박해갖고 막 벼락치기로 공부하면 시험 볼 때 불안하고 또 성적도 안 좋게 나온 것처럼 죽음에 대해서도 터놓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죽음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어느 자리에서나 이야기 될 수 있는 이런 죽음을 사회적 공론화하는데 저 같은 사람 이야기가 계기가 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다, 이제 그런 뜻에서 제가 이제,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 사실은 지금 죽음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게 생사를 해결하는 것이다에 대해서 이제 유명한 이제 시가 있습니다. 신라 때 부설거사라고 하는 뭐 정말 위대한 영적 지도자로 추앙받는데 그분이 쓴 사허부구개라고 하는 시가 있어요. 넉사자에다가 빌허자, 허망하다 할 때 허자에다가 부, 뜰 부자, 떠오른다. 구는 거품구자, 개라는 것은 개송이라는 개자. 네 가지 헛된 뜬 거품과 같은 거다. 그게 내용이 뭐냐면은 제가 이, 이 시를 하도 좋아해서 되게 외우고 있는데요. 첫 번째, 처자 권속이 삼대박 같고 금은 옥백, 옥백이 적사구라. 자, 처자 권속이 삼대박같이 많고 금은 옥백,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산더미같이 많다 하더라도 임종 때는 홀로 외로운 혼만 떠나가니 생각해보면 이것이 다 헛된 뜬 물거품과 같은 것이구나. 두 번째는 우리가 아침 저녁 애쓰는 이 세상 길에서 벼슬이 좀 올라갈 때쯤 되면 금방 샘머리, 흰머리가 되니 하늘의 염라대왕은 세상의 벼슬아치를 아 두려워지를 않아. 아, 대통령도 살았을, 대통령 할 때나 누가 두려울란가 모르지만은 대통령 자리 그만두거나 죽은 다음에 누가 그 대통령을 두려워하겠습니까? 하물며 하늘에서야 세상에서의 권세라든가 이것도 생각해보면 헛된 뜬 물거품과 같은 것이구나. 세 번째는 시를 잘 짓고 학문을 잘해가지고 경륜이 뛰어나도 잘 생각해보면 그 왕조차 이렇게 업수이 여길 정도로 뛰어, 뛰어난 지식이 막 학문이 훌륭해도 그것도 잘 생각해보면은 그 자만심만 높이는 꼴이니 생각해보면 이것도 헛된 뜬 거품과 같구나. 네 번째가 중요한데, 네 번째, 내가 이 세상의 진리를 잘 알아가지고 참 말로는 요설변재, 말로 내가 불교 경전이나 성경을 막 다 외우고서 달변으로 외우고 그렇게 해서 듣는 사람들이 석, 석점두다. 돌멩이도 끄떡끄떡 할 정도 사람들이 아 그렇네요. 불교 경전이나 성경이나 이런 철학이나 이런 걸 강의를 잘해, 설교를 잘해. 그럼 사람들을 막 감복을 하고 아멘 아멘 하더라도 생사를 미면 생사라, 생사를 면하지 못하면 그, 그것은 헛된 뜬 물거품과 같은 것이다. 내가 아무리 뭐 종교의 학자로서 박학 다시 가고 뭘 한다고 하더라도 자기의 생명, 생사를 면한다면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죽지 않는 것을 해결하지 못하면은 그것은 다 헛된 쓸 물거품과 같은 것이다. 이게 이제 부설의 사 허부시라고 인터넷에서 이제 부설의 일대기를 써놓은 거 있습니다. 그 부설을 하고 부설의 그 부인인 묘화, 그 다음에 그의 아들 등운, 그 딸 월명, 이 네 사람이 다 위대한 도를 성취해서 그 후세에 길이 남겼다. 유명한데, 그 부설의 딸 월명을 그 기념한 월명암이 전라북도 부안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결국은 이제 우리가 생사를 해결해야 돼요. 한마디로 말하면 죽지 않는 길을 정확하게 얻지 않으면은 다 쓸데없는. 그러니까 결국은 세상 일에 이런 것들이 전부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면 쓸데없는 물거품과 같은 거다. 그러니까 이 죽음을 어떻게 이해를 하고 죽을 준비를 잘하는 것이 세상에서 제일 귀한 일이다. 어, 사실 요즘 이제 웰빙, 웰다잉 그래가지고 어떻게 잘 살고 잘 죽을 것인가에 대한 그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죽음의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길은 이 몸뚱아리가 내가 아니고, 몸뚱아리는 껍질과 같은, 이 껍질과 같은 것이 흙으로 돌아가더라도 우리에게는 영원히 죽지 않, 않는 영적 존재가 있다. 요걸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머무르는 훈련을 평소에 할 때 문득 어느 날 죽음이 다가오더라도 우리는 헌 옷을 벗어버리듯이 이 육체를 벗고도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 확실해질 때 뭐 때문에 죽음의 임박에서 두려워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걸 알고 평소에 이 죽음을 이겨내는 훈련을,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하든가, 어떤 여러분이 선택해서 죽지 않는 길을 확실하게 잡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뭐 이런 말 저런 말을 좀 많이 했습니다만은 제 이야기가 전부 진실일 수가 없습니다. 말이 입 밖으로 나가면 대, 대개 이것이 진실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이제 많은 세상에 이제 의학적 이론들이 시간이 가게 되면 다 거짓으로 바꿔지고 우리가 그런 걸 많이 보지 않습니까? 오늘 제가 드린 말, 말씀이 참고만 하시되 제 이야기가 저는 꼭 뭐 진실이다 그렇게 주장할 마음도 없고, 그 여러분께서 정말 건강하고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겠다고 하는 목표를 정확하게 가지고 세상에 많은 여러 가지 건강법들이나 행복을 얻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것을 선택을 해서 자기의 생명을 얻는 주도권을 자기가 가지고 다 공부를 해서 우리가 건강하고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이 세상에 있을 때 살고 이 세상을 떠날 때 육체가 흙으로 가더라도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불사를 꼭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